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이사야 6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사야의 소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환상을 통해 하나님께 소명을 받습니다. 이사야가 성전에 머물러 있을 때에 환상 중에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거룩하신 하나님의 모습과 여섯 날개를 가진 스랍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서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찬양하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타나심에 이사야는 망하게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때 스랍 중 하나가 제단의 숯불을 이사야의 입술에 가져다 대는 행위를 통해서 이사야의 죄가 정화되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그 후에 이사야는 하나님의 뜻을 전할 사자를 찾으시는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사자로 자원하게 됩니다. 이러한 오늘 말씀은 오늘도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전할 사람을 찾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본문 6절에 이사야는 이런 목소리를 듣게 됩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은 이사야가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유다를 향해 당신의 말씀을 선포하기를 바라시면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목소리를 듣고 이사야는 조금의 지체함도 없이 이렇게 하나님을 향하여서 말합니다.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전할 사자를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서 찾으십니다. 지금도 당신의 뜻을 세상 가운데 전할 사람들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어야 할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부르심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부르심의 음성을 듣고 이사야처럼 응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어떻게 응답할 수 있어야 할까요? 하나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성도들 중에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메신저는 목사나 선교사로 헌신한 사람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은 제자로 부름받은 성도들 누구에게나 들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성도를 향하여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성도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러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해서 어떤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뜻을 이 세상 가운데 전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메신저를 찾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부르심에 응답할 수 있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에 오늘 우리 또한 이사야처럼 하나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라고 대답할 수 있고 하나님의 메신저로 이 세상 가운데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 세상 가운데 복음의 메신저가 되어져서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하고요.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의 메신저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